안녕하세요. 사이버씨브이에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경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데이터바우처 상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사이버 CVS고요. 발표 순서는 기업 소개, 주요 데이터 상품, 데이터 활용 예시, 데이터 상품 가격표, 관련 문의 및 담당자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사이버 CVS는 PHR 기반 의료 빅데이터 플랫폼으로서 스마트 금융 솔루션, 제3자 테스트를 제공하는 IT 통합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인증서와 수상 내역들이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PHR 기반 의료 빅데이터 플랫폼 첫 번째로 이 내용은 민간 기업으로서는 국내 최초로 의료 빅데이터를 고객들한테, 즉 최종 사용자인 수검자에게 저장시켜주고 그 저장된 내용들을 모아서 마이데이터 형태의 자료들을 모아서 의료 빅데이터로 만드는 체크업 플러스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거래 연동 OTP는 기존의 OTP가 타임 OTP인 형태이지만 저희가 새로 개발한 OTP는 거래 연동 OTP로 타임 기반 플러스 거래 변수를 추가로 해서 암호화된 6자리 숫자를 만들어내는 OTP입니다. 예, 제3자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럼 주요 데이터 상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와 진료 기록, 그 다음에 투약 기록, 대사증후군 상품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기존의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심사평가원에 갖고 있는 공공 데이터를 민간으로 저희가 가져와서 민간으로서는 처음으로, 국내 처음으로 데이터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제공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에서 건강검진 결과는 검진 일자별, 개인별, 검진 항목별, 성별, 지역별로 제공이 가능하고요.
진료 기록은 그동안 병원에 다니시면서 어떤 내역을 진료받았는지 그런 내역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투약 기록으로는 마찬가지로 어떠한 내용을 처방받아서 어떠한 약국에서 어떠한 약을 샀는지 개인별로, 지역별로, 성별로 제공이 가능합니다. 대사증후군 마찬가지로 검진 항목에 더해서 개인별로 IoT, 즉 블루투스로 연결된 체중계, 혈압계, 혈당계에서 측정된 값들을 저장하고 있다가 그걸 모두 다 제공해 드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데이터 거래 흐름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의뢰 기관이 저희 체크업 플러스에 의뢰를 하시면 저희 고객들한테 다시 해당 데이터를 올려받아서 저희가 제공해 주는 그런 플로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 데이터, 진료기록 데이터, 투약기록 데이터, 대사증후군 데이터, 공히 1000명당 3천만 원이지만 수요기업의 상황에 맞춰서 협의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화 김은지 차장한테 연락 주시면 모든 내용은 처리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